손이 곰손인데 괜찮나?
아, 괜찮아요.
손도 아니고.
오, 한 방에 슝. 완성. 나크나크낙 naknak.
이상선님. 예. 상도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것 같아서.
예, 맞습니다. 닉네임이
상도리암.
손 밑에 있다.
예, 예.
상도리암.
아, 감사합니다. 다음 홍빠 이상현님.
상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동그랗게 모여주세요.
자리 추첨은
인사부터 해야 되는데.
인사.
<laughs> 어쨌든 다 오셨는데 먼 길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들 아시죠? 처음 뵙겠습니다. naknak입니다.
아, 연예인입니다.
<laughs>
부산에서 온 땅콩 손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하필이면 왜 제일 큰 재민청주 옆에 서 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청주에서 온 재민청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10월 13일 토요일 용궁호를 타고 우리 나끄님들과 함께 즐거운 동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천포로 왔고요. 네, 쭈갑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차 7에서 8cm 정도 주고요. 가지 10cm 정도 주고 이렇게 밑에 애자 위에 애기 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 씨알 좋다. 뭐야 이거?
추추님 히트.
오, 갑인갑다.
와, 조금이 씨알 완전 좋은데? 오물까지 쌌어. 사이즈 대박. 히트. 쭈. 쭈쭈쭈. 히, 난 조그마네. <laughs> 히트. 안 잡나, 뭐하노?
씨알 좋은데?
잡아, 빨리. <laughs> 쭈. 히트. 잡아라, 뭐하노? 근데 나도 갑이 잡고 싶은데. 쭈. 히트. 나 잘하는 것 같아. 아닙니다. 허수영님 마리스 이벤트 합니다. 8시부터 시작하고요. <laughs> 추추님하고 저하고 문쭈갑 합산 마리스 맞춰주시면 됩니다. 8시부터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채팅창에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 8시부터 9시 사이에 남겨주시는 댓글만 인정해서 선착순 두 분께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늘 말 왜 이렇게 슬슬 잘 나오지? <laughs> 아, 이 뭐지? 문어가 갑이 같기도 한데. 히트! 일단 히트인데. 쓰레기! 아, 이거 뭐야? 없다! 조개입니다. 있어야 되죠? 우와, 대형. 저 큰 조개 안에 아무것도 없다니. 슬픕니다. <laughs> 히트! 우와! 내가 던진 거다!
아까 던진 거
내가 던진 거다! <laughs> 내가 던진 키조개 뒤에서 히트! 그걸 또 걷어 올리시네, 또. <laughs> 우와!
오, 가비, 오!
잘한다! 전원님 가비! 네, 동출 재밌습니다. 저희 동출은 또 부부끼리 되게 많이 오시는 동출이시고요. 다른 동출에 비해서 부부 두 커플 또 함께 해주시고 계셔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잡을지 맞춰주시면, 오, 히트! 까비! 뭐야? 쭈꾸미야?
와.
자기 쭈꾸미 되게 크고 잘 잡는다. 쭈꾸미 사이즈 대박. 쭈꾸미 사이즈 봐요. 대박이다. 자기는 내 거 한 10마리 합산인 것 같은데? 쭈꾸미 장난 아니죠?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와, 뜨겁기도 엄청 뜨거워. 와, 진짜 맛있다. 맛도 엄청 진해요. 진짜 맛있다, 근데. 와, 돼지가 맞다. 오, 축하. 서해 전부 다? 이 좋은 물때 히트. One casting에 one 마리. 짱이죠? <laughs> 납주 30마리 남았.
나온나, 나온나.
<laughs> 자랑할랬는데. 아유, 쭈다. 고마워, 와줘서. 10분? 안 돼!
자, 철수 10분 전입니다.
안 돼! <laughs> 저희 동춘에서 라스트 마지막 마리수 7만원 또 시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라스트 10분 동안 마지막 마리수 끝날 때 삐삐삐 하기 직전까지 마지막은 누구에게 돌아갈지. 아니, 지금 잡으셨어. 안 올랐다. 아, 루시퍼님! 삼도리아님 올라왔는데 지금 루시퍼님이 또 올라오고 있어. 선장님 또 올라왔어요. 왜 지금 난리가 납니까? 또 끝나기 10분 전에.
와, 봉경님 히트. 나 떨어졌고. 도나님, 도나님. 와, 정신을 못 차리겠다. 아우, 집중 안 돼. 아우, 집중 안 돼. 히트. 루시퍼님 히트. 아이가. 뭐예요? 추첨이에요. 자리 히트. 히트. 상도리아님 히트. 루시퍼님 히트. <laughs> 자, 1분.
자, 미미님.
미미님.
9,
빨리 올리세요, 미미님.
성공. 7,
아, 걸렸다. 바닥 히트. 끝. 한현 미미님. 아, 삼도리아님 올라왔는데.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짜잔, 지금 무게 계측하고 있고요. 나도 많이 잡았어요. 나도 많이 잡았어요. 짜잔, 짜잔. 나 80마리야. 아쉽다. 78마리.
사무장님!
1등? 나 마리수 1등! <laughs> 봐, 아니잖아. 70 왜 사기치는데?
3마리, 75 3마리.
그런가? <laughs> 추천님이랑 동점! <laughs> 동점. 추천님이랑 동점 마리수. 어쨌든 1등! 마리수 1등! <laughs> 이거.
어딨노? 오, 많이 잡았네.
응, 많이 잡았다니까?
많이 잡았네.
뭐, 아니, 나 많이 잡았다고. <laughs> 왜 아무도 내 말을 안 믿어.
많이 잡았네.
나 저는 오늘 78수로 마무리. 78수. 짜잔! 가비는 5마리 있고요.
마리수 됐어요. <laughs> 몇 마리? 열 몇 마리죠? 10마리. 10마리.
오, 오빠 당연히. 오. 자, 시상은 저희가 이제 나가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비 최다.
자, 잠시만요. 저 방송 한 번만 마무리하고요.
예.
여기 안녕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 우리 함께 해주신 낙근님들 감사드리고 저희들 잘 마무리하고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포에서 재밌게 했습니다. 안녕, 안녕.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정신없다. 3, 2, 1. 나크나크낙 naknak. 안녕. 저 들어갈게요. 뾰뿅. 꾹.
갑오징어 최다어상.
자, 자, 무거워.
안에 애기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가위바위보.
자, 이기거나 비기거나 양심상 빠지세요.
묵밥 하면 돼, 묵밥.
뭘 많은데?
자, 한 번 더 합니다. 가위바위보.
오, 가위.
빠찌, 빠찌.
빠찌, 빠찌.
묵 내리세요, 묵 내리세요.
빠찌. 오, 많이 남는데?
자, 가위바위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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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찌.
빠찌. 예,
오.
자, 가위바위보. 아이고.
오, <laughs> 다시, 이건 다시. 와, 장난.
전면에
이거 본인 날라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와.
가위바위보. 탈락.
아, 그치, 그치. 계산이 안 된다.
이겼어.
오! 왜? 이겼잖아. <laughs> 그냥 가위바위보만 잘하는 걸로. 그냥, 아, 오늘 여자의 날인가요?
여기 봐주세요.
살아있네. 살아있네.
둘, 셋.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마지막 이제 행사 마무리하면서 우리 엿봉이님, 밴드 리더님 한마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안전히 귀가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앞으로 밴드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선장 좋겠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가 같이 밥 먹고 뒤풀이하면 좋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사실 그것까지는 저희가 못하고 오늘 여기서 사진 찍고 깔끔하게 딱 헤어지는 걸로 오늘 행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